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일 금요일 큐티 본문은 시편 삼십칠 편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악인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며 자기 멋대로 살아가죠. 자기 멋대로 살아가며 죄악 가운데 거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악인의 죄악된 삶을 낱낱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악인은 잔인하고 야비하고 비인격적이고 폭력적이며 파괴적인 것입니다. 그들은 다양한 죄악들을 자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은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다른 사람의 소유를 다 빼앗아가는 것이죠. 의인은 악인으로 인하여 애매하게 고난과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의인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의인을 붙잡으시니 그들의 삶이 안전하고 형통한 것입니다. 의인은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악인의 팔을 부러뜨리시고 의인의 손을 붙잡아 주시는 것입니다. 의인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버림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주께서 의인의 삶을 안전하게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는 것이죠. 이십오 절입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하나님은 의인의 삶에 풍요로움과 풍성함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주께서 의인의 자손에게 천대까지 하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하늘의 은혜를 경험한 자는 땅을 차지하고 기근의 날에도 풍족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걸음을 세밀하게 인도하시며 간섭하십니다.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께서 정하신 길로 나아갈 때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진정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소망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악인은 재물과 권력으로 인해 교만하여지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의인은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두고 주의 길로 행하기에 영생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영원한 기업을 상속해 주시고 그 기업을 이웃에게 나누게 하십니다. 우리는 주께서 주신 은혜를 타인과 함께 나누며 베푸는 삶을 사는 것이죠. 우리가 선을 행하기에 힘쓰고 이웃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인의 길을 걸어가며 의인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진정 의인의 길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